하루가 다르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안녕하세요. 텃밭을 꽃밭으로. 백당나무도 이렇게 꽃이 엄청 맺었네요. 이렇게 밭을 사람 사서 조금 맺고요. 텃밭을 꽃밭으로 한 3년차 가꾸니까 약간의 꽃밭 모습은 보여요. 이렇게 꽃밭을 갖고 가고 있지요. 재밌어요. 우리 꽃밭만 한 바퀴 이렇게 왔다 갔다 돌아도 행복해요. 삽하고 호미가 여기저기 이렇게 있어야지 또 돌아다니다 매고 돌아다니다 매고. 어떤 사람 말 들으니까 등나무가 꽃 안 피는 등나무가 있다 그래요. 등나무를 이렇게 심었는데 꽃이 안 펴? 몇 년째? <laughs> 여기에는 전부 다 으아리를 올리려고 이렇게 해놨고요. 이쁜 팥꽃도 심었고요. 으아리 꽃 맺었다. 클레마티스. 팥꽃도 이렇게 피고 있고요. 일부 사다가 지금 심지도 않은 것도 있고요. 우리 친구가 사줬는데 이거 봐라. 이게 삼목둥이 분홍 뭐라고 했는데 잊어버렸다 또. 이것도 삼목둥이 분꽃. 저거 분홍 오대말이다. 잊어버렸다. 이거는 삼목둥이 분꽃이 이렇게 많이 왔네. 삼목둥이가 너무 예뻐요. 이것도 예쁜데 이름을 모르고요. 우리 사과나무도 이제 이렇게 꽃이 예쁘게 왔네요. 금방 미네, 금방. 가죽나무도 따야 되고 다음 주에는 가죽나무 따야 되겠네. 여기는 호스타밭 만들려고. 호스타밭 만들고요. 항아리가 엄청 커. 오늘 횡계 만났어요.
수양벚꽃하고 겹벚꽃하고 저렇게 다섯 큰 거 5개를 얻어왔고요. 잘 자란 거 겹벚꽃하고 내가 좋아하는 박태기나무 얻어왔고요. 이렇게 얻어왔어요. 오늘 아침에 횡재했어요. 겹벚꽃. 미국에서 가져왔는데 이게 살았네. 아이고 귀한 건데 그 옆에다 뭐 파고 심었네. 우리 꽃밭을 이렇게 한번 돌아봅니다. 오늘 아들하고 밥 먹으러 가면서 이게 뭔 꽃이라고 했는데 잊어버렸다. 털꽁 아닌데. 어저께 꺾었는데 또 나왔다. 이게 뭐냐고요? 아스파라거스. 지금 따야지 먹을 것 같다. 아스파라거스 땄어요. 두릅도 땄어요. 한 보따리 따서 아들네 갖다 주려고. 홍도와 사다 이렇게 심었는데 아우 오늘 배불러. 나무를 저렇게 5개나 얻어서. 우리 실목련 이렇게 예쁘게 피었대요. 하루가 다르게 우리 꽃밭이. 그래서 이 기분에 나온다니까요. 이거 보세요. 이게 무슨 꽃이 이렇게 예쁘지? 이거 잘 사다 심었네. 병아리 꽃도 이렇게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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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었습니다. 정말 명자꽃이 한몫 해줬어요. 너무 예뻐. 오래 피고 예쁘고. 우리 꽃동산이에요. 아이고 이뻐라. 별꽃이 다 있지요 우리 집에? 이거는 고추나무 꽃. 고추나무 산에서 캐다가 심은 고추나무 꽃. 꽃이 다닥다닥 다닥다닥 하네. 고추나무 꽃. 돌단풍.
아직은 어수선하지만 여기에서 모주 해가지고 저거를 자르다 꽂은 게 저렇게 삽목을 잘 됐어. 근데 여기도 많이 왔네, 꽃이. 여기는 연밭이 미나리밭 됐네. 이렇게 기차도 다녀요, 우리 집 앞에는. 빙카. 세입공의 믿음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내가 세입공의 믿음을 참 좋아해서 얻어다가 씨앗 파종을 했는데, 씨앗 파종. 이 꽃이 너무너무 예뻐요. 피면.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우리 꽃들이에요.